고대빵 빰치는 혜자 맘모스빵. 가격은 4,900원, 1615칼로리. 크기 비교를 위해 소주병. 흑임자라는 게 독특하긴 한데 오, 눌러보니까 앙금은 충분합니다. 흑임자 크림과 단팥 밤입니다. 딸기잼이 없어? 맘모스인데? 요만큼만 먹어도 400칼로리, 대신 그만큼 뭐 속이 실하다는 겁니다. 딸기잼이 없지 왜? 야, 존맛탱이네. 딸기잼 없어도 되네. 굉장히 달고 겉에 있는 거 이거 보통 소보루라고 하잖아요. 이게 진짜 존맛탱이에요. 진짜 맛있어요. 고대빵만큼은 아닌데 팥이랑 크림 진짜 듬뿍 들어있고, 아, 조화로워요. 딱 좋게 들어있어요. 그리고 파리바게뜨 장사 잘 되는 데 가면 요만한 거 4,500원에 팔거든요. 근데 얘는 두 배잖아요. 근데 4,900원이야. 그럼 요거 사 먹어야지.